안녕하십니까. 원투비구루의 스테이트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올리면 지금 영상을 안 올린 지 2주인가 3주쯤 되는 것 같은데 매주 올리려고 했으나 6월 FOMC가 끝나고 시장의 상황을 경과를 좀 지켜본 후 그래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올리려고 <clears throat> 좀 늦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일단 중요한 이벤트였던 지난 6월 FOMC 리뷰부터 해보자면 <clears throat> 결론은 연준이 시장의 긴장감을 잃고 상당히 배려해주면서 이야기를 했다라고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테이퍼링을 논의할 것을 논의한다는 등의 변호사 출신다운 문장들을 사용해 가면서 시장을 안심시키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연준의 의장인 파월 의장은 기존의 경제학 박사들 출신의 의장과는 달리 변호사 출신으로서 역시 법조계에 있는 사람들답게 굉장히 단어 하나하나 그 문장을 세심하게 구조를 짜여가면서 시장을 안심시키려고 노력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연준의 속마음은 역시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과열로 가면서 지금 부동산 가격이 무슨 주식 가격 마냥 위험 안전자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위험자산 마냥 빠르게 치솟고 있는데요. 이것은 작년 연준이 2008년 금융위기, 즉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의 악몽을 떠올리면서 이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 안 된다라는 급한 마음에 모기지 채권을 매월 400억 달러씩 사준다는 그러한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그것을 지금까지 지켜오면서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과열이 되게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연준의 실수이죠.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도 많이 올랐죠. 예, 그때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렸을 때가 S&P 500 지수가 4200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벌써 4350을 찍었으니 역시 연준은 경제를 과열시키면서 그러나 우리 인플레이션 한번 보고 싶다 이러한 마음도 보이지만 내 자산 가격의 상승은 그다지 원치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역시 여러 가지를 동시에 이룰 수는 없으니 한 가지는 포기하는 면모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4350을 찍은 데에는 다른 이유들도 있죠. 지난주에 금요일에 고용 관련 지표들이 발표가 되었는데 사전에 이제 제가 이와 관련해서 설명해 드릴 것은 비농업 고용지수가 실업률보다 조금 더 시장에서는 신뢰합니다. 왜냐하면 실업률은 어떻게 조사를 하냐면 가게마다 이제 설문지 같은 걸 돌려서 조사하는 데 반해 비농업 고용지수는 기업들이 아니면 업체들이 사람들에게 급여를 얼마나 주고 있느냐, 어떤 사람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급여를 주고 있느냐라고 따지기 때문에 통계의 정확도 면에서는 실업률보다 비농업 고용지수가 좀 더 신뢰도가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필립스 곡선이라는 것을 많이 말씀드리는데요. 물가와 실업률의 관계를 우리는 확장해서 원래 기존에는 이제 실업률이 떨어지게 되면 사람들이 돈을 많이 받다 보니까 물가가 이제 올라간다, 그러한 논리죠. 우린 이걸 확장해서 단순히 실업률이 떨어지는 것이 물가가 올라간다는 논리가 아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결정적으로 평균 급여가 올라가야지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 진행될 것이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봤을 때 10년물 금리와 2년물 금리에 모두 큰 폭으로 하락한 배경은 사람들은 비농업 고용지수가 잘 나왔음에도 실업률이 기대를 채우지 못했고 또한 시간당 평균 임금 상승률이 기대치를 채우지 못하면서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우려 불식이 현재와 같은 상황을 만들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많죠? 고용이 비농업 고용지수는 빠르게 회복이 됐는데 근데 사람들은 이거 말고도 실업률을 좀 더 중요시 보는 것 같아요. 이것은 주식시장의 편향적인 사고이죠. 실업률이 기대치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테이퍼링 우려가 좀 적고 연준의 통화정책 정상화가 좀 늦춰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시장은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는 앞으로도 고용지수가 꾸준히 계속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켜봐야겠죠. 근데 7월, 8월에는 그래도 빠르게 회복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비농업 고용지수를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장의 상승은 좀 현재 현금을 좀 늘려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걸 많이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이제 해설하시는 분들이 시간당 평균 임금 상승률, 이게 좀 중요한데 이걸 많이 얘기를 안 하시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필립스 곡선이 물가와 실업률의 관계인데, 근데 우리는 사실 물가와 실업률의 관계가 아니라 결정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나오느냐, 임금이 올라가야지 나오는 거죠. 그게 올라가야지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 결정적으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단순히 실업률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고용이 중요한 것이 아닌 임금이 올라가면 어차피 인플레이션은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나타내주는 지표는 시간당 평균 임금이 지금 상승률이 기대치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좀 우려, 그 인플레이션이 나타날 것이라는 기대가 불식이 되고, 그로 인해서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좀 낮아지기 때문에 단기금리가, 2년물 금리가 좀 큰 폭으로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제 금리의 변화에 한 가지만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없기에 우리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해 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근데 비농업 고용지수가 중요함에도 잘 나왔음에도 채권이 강세였다는 점은 장기금리가 좀 많이 떨어졌다는 것은 채권은 버티기를 한다. 예전에 채권 시장의 자경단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채권 시장이 좀 알아서 금리가 올라가서 시장이 좀 떨어지게 한다. 시장의 금리가 올라가서 좀 경제에 타격을 주고 그 이후에 채권 금리가, 장기 금리가 떨어지려고 하는 경향을 보였었는데, 이제는 그냥 채권 시장 플레이어들은 어차피 경기는 좋아졌다가 떨어져. 우린 떨어질 때만 채권을 팔면 돼. 우리가 경제가 좋아질 때는 그냥 버티면 알아서 채권 금리는 나중에 떨어지게 될 거야 라는 기대감으로 채권을 사고 버티는 거죠. 지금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거고, 실제로 그렇게 버티면 할 말은 없지만 과연 연준이 그것을 좌시하고 있을지, 이로 인한 자산 가격의 상승을 연준이 과연 좋게만 바라볼지는 의문이 듭니다. 그러나 이제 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장기적으로 성장률이 2% 내외를 유지한다면 이것은 논리가 달라지는 것이죠. 장기금리와 단기금리에 대해 따로 설명해 드리면, 먼저 이제 장기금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려야겠습니다. 장기금리는 이제 장기적으로 만약에 성장률이 2% 내외를 유지한다면 물가도 당연히 2% 내외를 유지하게 될 것이고, 성장률이 2% 정도로 유지되는 상황에서 누가 2% 아래 금리로 돈을 빌려주겠습니까? 당연히 10년물 금리가 올라가게 되겠죠. 돈을 더 높은 금리에 빌려주게 되고, 그리고 빌리게 되겠죠. 그리고 저는 이와 관련한 생각에서 <clears throat> 지금 우리는 여기서 사실 경영학이 역시나 또 경제학 그런 것보다도 또 역사학이 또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도 말씀드리게 되는데요. 저는 미중발 신냉전과 미국이 많은 부채를 이유로 꽤 높은 성장률과 물가를 오랜 기간 동안 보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예전에 미소냉전 시대에 미국은 보수주의자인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이 보수주의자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강력한 경제정책을 지속적으로 사용해왔고 높은 수준의 물가와 성장률을 용인해왔었죠. 이번에도 미국은 그러한 방법을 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러나 동시에 자산가격은 어느 정도 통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원하는 것이 미국이 자산가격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알아서 자멸하게 되는 그러한 것들을 중국이 바라고 있는 것이고, 미국은 그것을 모를 리가 없기 때문에 미국도 자산가격을 컨트롤하려고 하겠죠. 그리고 미국은 지금 현재 이번에 코로나 위기로 인해서 부채가 상당히 많아졌는데, 이 부채를 갚는다는 느낌보다는 통화 가치의 하락과 그리고 강한 성장을 만들어내서 그리고 높은 물가로 인해서 부채에 갚아야 되는 실제 부담감을 줄이는 방식을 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이유로 10년물 금리가 지금 현재 낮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단기 금리는 결국 이제 3% 이상의 인플레이션이 생기면 빠르게 올라가고 아니면 천천히 올라가겠죠. 어차피 기준금리 인상은 내년 말에는 확실하게 저는 인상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경제가 좀 안 좋아지면 내년 말이 아니라 내년에 그 다음 해로 늦춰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기준금리는 조금씩 인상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럼 단기금리는 조금씩 올라가겠지만 근데 중간중간에 이제 3% 이상의 강한 인플레이션이 나오면 단기금리가 요동을 칠 수 있다 라고 봅니다. 자, 이제 높은 주가 자체는 우리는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자체로 악재임은 명심하면서 꼭 정해진 이벤트가 아니라 연준 인사들의 주중에 중간중간 나와서 하는 코멘트라던가 여러 가지 이유로 타격을 받을 수 있으니 현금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금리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이건 당연한 거죠. 금리는 주식시장 거시경제의 기초이자 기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유도 있고 오늘은 금리 관련한 회사들을 설명하고자 오늘은 금리 얘기를 많이 하였습니다. 오늘의 관심 기업들은 저는 금융회사들이 관심이 가는데요. 금융주들은 이제 그 중에서도 저는 한국의 보험주와 미국의 은행주를 좋게 봅니다. 둘 다 가격이 비싸지 않죠. 굉장히 매력적이죠. 한국의 보험주들 중에서는 액면가 미만의 회사가 있죠. 액면가 미만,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처음은 상장될 때 자신이 출자한 자본금, 그러니까 본인이 나 이 가격 밑으로는 이 주식 안 팔아 라고 했는데 지금 이 가격 밑으로 주식이 떨어져 있죠. 시장가가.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기업들이 만약에 장단기 금리차가 더 벌어진다고 생각하면 실적이 확실하게 회복이 되고, 그럼 이에 따라서 상승 여력이 얼마나 생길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죠. 이번에 올해 8월 아니면 한 10월? 9월 그쯤에 이제 한국의 기준금리를 인상을 할 텐데, 그러면 금리 상승의 모멘텀이 좀 더 부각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미국의 은행주들은 PER이 10배 내외인데 지금 현재 S&P 500의 PER이 30배가 넘죠. 물론 이제 forward PER은 좀 더 낮지만 어쨌든 현재 PER이 30배가 넘는데, 이에 비해서는 상당히 매력적이고 실적도 좋고 자사주도 매입하면서 배당까지 주는 그냥 모든 걸 갖춘 회사가 아닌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지금 가격이 또 조정까지 받았습니다. 여기서 물론 더 조정받을 수도 있겠죠. 채권시장 플레이어들의 강한 그냥 믿음으로 10년물 금리를 1.3대까지 더 끌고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그럼 그때 가서 좀 추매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 회사들은 1년에 1억 버는 회사가 30억이 넘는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것이죠. PER이 30배가 넘으니까요. 즉, 이 말은 본전 찾으려면 30년이 넘게 걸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에 반해서 은행주는 굉장히 매력적이죠. 그러나 역시 핵심은 장단기 금리차의 벌어짐과 줄어듦입니다. 그걸 확실하게 보셔야 되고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더불어 재미있는 장단기 금리차 스프레드 사이클을 그래프로 확인하면, 여러분들이 구글에 10YT 그 다음에 10YT 그 다음에 EYT FRB라고 이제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 10년물과 2년물 장단기 금리차 스프레드를 확인할 수 있으신데요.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클이 존재하고 지난 몇 번간의 사이클의 고점은 2.5%대였습니다. 지금 1.2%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아직 올라갈 여력이 사이클 상으로만 보면 많죠. 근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세요. 무슨 사이클이냐, 그건 논리적이 않은 걸로 지금 이렇게 말을 해도 되는 것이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채권시장 플레이어들 중에서 사이클을 믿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이 사이클은 절대로 무시할 수 없죠. 괜히 사이클이 있는 게 아니죠. 경제도 사이클이 있고 무조건 사이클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10년물 금리가 확실하게 낮기 때문에 지금 채권시장이 또 그렇게 믿고 있고 사람들의 심리가 또 그렇게 좀 위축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지금이 오히려 좋은 기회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명백한 것은 지금 장기 금리는 억지로 버티고 있는 금리입니다. 1.3%대로 떨어지면 10년물이 그럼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2021년 7월 5일 증시에 대한 생각과 관심기업 소개에 대해서 마치고요. 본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이 아니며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귀속됨을 밝힙니다. 이번 주도 행복하게 보내십시오.